나의 삶과 신앙의 자원이라는 제목입니다. 사람이 어려움이나 고난이 우리에게 닥쳐오면 처음에는 어, 왜 이렇게 힘들지? 이런 의구심을 약간 갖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좀 더 깊어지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하면서 원망과 불평이 어, 이제 자기 안에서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거기서 조금 더 나가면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신단 말인가? 다른 사람들에게는 왜 주지 않는데 왜 나에게만 유독 이런 고통을 주신단 말인가? 하면서 불평함과 함께 하나님을 원망하죠. 이런 어려움과 고난이 우리 안에 이제 우리 앞에 계속적으로 올 때 우리는 선택할 수 있는 게 크게 세 가지 중에 하나의 선택을 하고 행동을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없어 하면서 하나님을 버리는 불신앙으로 가는 사람이 있고요. 하나님 알아서 하십시오. 죽이시든지 살리시든지 알아서 하십시오 하고 자포자기 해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또 세 번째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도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일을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이 일을 또 회복하실 분도 하나님입니다. 어떻게 됐든지 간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는 말씀에 순종하죠. 데살로니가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어려움 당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살아가는 삶의 모든 과정 속에서 무엇으로, 어떤 자원으로, 어떤 힘으로 살아갈 거냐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 고난은 나의 신앙과 삶의 영양제라고 생각하면서 하십시오. 우리는 건강을 위해서, 육체적 건강을 위해서라면 많은 영양제도 먹고 약도 먹고 다양하게 먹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고난이라고 하는 것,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영양제와도 같은 겁니다. 아주 귀한 영양제보다 더 소중한 영양제인 겁니다. 그 본문에 이제 이 절과 삼 절, 사 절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자, 이 절 먼저 보십시다. 내 형제들아 라고 말하죠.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기 형제들아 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야고보 사도가 수신자들에 대한 애정과 관심에 깃들여진 그러한 말입니다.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애정이 깃들여져 있는 그 형제, 내 피와 같은 형제들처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내 형제들아 라고 말하면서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여기 한 가지도 아니고 다양한, 그리고 여러 가지의 시험들을 당하게 되거든 이라고 말하죠. 여기 시험이라는 단어는 예기치 못했던 어떤 시련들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장에서, 일 장에서는 외적인 역경, 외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어려움들, 고난들을 얘기하고 있다면 십이 절로 십삼 절에서는 내적인 그런 악한 충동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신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내적인 악한 충돌들 또한 시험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많은 어려움들을 겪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들로부터 경멸의 대상이었습니다. 또한 같은 유대 동족들로부터 약탈당하기도 하고 갖가지 모진 고난을 당했습니다. 때로는 매를 맞기도 하고 때로는 굶주림에 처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의 어려운 일들을 당했던 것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뿐만 아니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엄청난 고난과 역경의 시간들을 맞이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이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시험에서 얻는 기쁨을 가지라 라는 말입니다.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시험을 통해서 얻는 기쁨, 시험을 통과하고 난 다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영광과 칭찬에 대하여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기쁘게 하다, 기쁘다, 그 말은 이런 말입니다. 자랑하고 싶어서 견딜 수 없는 기쁨, 즉 기쁨에 충만한 상태를 얘기합니다. 내가 뭔가를 지금 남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그것이 막 견딜 수 없을 만큼 자랑하고 싶은 것. 그것이 뭐예요? 고난당하고 있는 것을 자랑할 것을 얘기해주고 있죠. 고난 가운데 참고 인내하면서 그런 기쁨이 되도록 채워지기를 소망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그런 온전히 기쁘게 여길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이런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건가? 내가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고 있는가? 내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또 하나는 시험을 인내로 이긴 성도들에게는 영광과 칭찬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온전히 기쁘게 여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고난이 오고 여러 가지 시련이 오고 시험이 올 때에 우리는 진정으로 기뻐하면서 이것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의 상태까지 되어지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가 삼 절에서 설명되죠. 왜 그러면 그렇게 우리는 고난과 어려움이 올 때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왜 우리가 이 고난과 어려움을 내 신앙의 영양제로 생각해야 되는가가 삼 절입니다. 이는 그 이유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여기 삼 절을 통해서 야고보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고난이 와서 너희 그 성도들이 이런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유, 유익이 되는 게 무엇인지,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행복이 오는지 알고 있지 않느냐, 그 말이에요. 뭐 그것은 무엇이에요? 인내를 만들어낸다. 믿음이 이런 그 시련 가운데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통해서 참고 인내함으로 무엇을 이룬다고요? 인내함을 배운다라고 하는 거죠. 시련이 성도들의 믿음을 더욱더 확고하게 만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확신을 갖고 신앙생활 할 수 있게 해주는 이 인내를 가져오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 하는데 삶의 영양제가 된다고 말하는 것이, 이런 고난과 역경이 우리에게 뭐가 된다고요? 인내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인내를 만들어낸다고 그랬는데 이게 인내가 왜 우리에게 필요할까요? 고린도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요. 성령의 열매는 그렇게 시작하거든요. 성령께서 우리의 인격을 다듬어가고 우리의 삶의 열매들을 맺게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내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이십삼 절에 온유와 절제니라고 되어 있죠. 아홉 가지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거기 오래 참음이 바로 인내인 겁니다. 고린도서 십삼 장 사 절에서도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하면서 쭉 나갑니다.
인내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시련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의 뜻은 뭐냐면 금이나 은을 불 속에서 재련하는 과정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와 같은 행위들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시련이라고 하는 것은 금, 은을 찌꺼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불에서 재련시키는데 그런 재련의 과정과 같은 행위, 그것이 곧 시련인 거죠. 성도들이 그러니까 얼마나 힘든 고통의 시간들을 견뎌내야 되는지를 알게 말이죠. 금 그 자체 캐갖고 온 그대로 갖다가 주면 그건 금으로서의 가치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뜨거운 불 속에서 열네 번을 하면 십사 금이 되고 열여덟 번을 하면 십팔 금이 되고 스물네 번 하면 순금이 되어집니다. 그 횟수가 많아질수록 더 좋은 금이 되듯이 우리의 신앙도 어려움이 어려움이 많으면 많을수록 뭐예요? 인내가 생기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열매가 맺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 인내를 이룬다라고 할 때 인내라는 단어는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어떤 중압 큰 무게를 어, 나를 짓누를 때 그것을 버텨내는 힘을 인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견디기 어려운 어떤 무게의 힘에 의해서 내가 짓눌러 있는 상태 속에서 그것을 견뎌내고 이겨내는 그런 상태인 거죠. 이것은 수동적으로 그냥 닥쳐오는 걸 그냥 포기하고 자포자기하는 신앙이 아니라 그것을 적극적으로 이겨내기 위해서 견디고 참아내는 능동적인 그리고 적극적인 자세로 고난을 이기려는 태도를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내를 갖는다는 것은 지금 현실을 그냥 포기해버린 것이 아니라 이것을 참아내고 이겨내서 훗날에 좋은 결과들이 맺어지도록 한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사 절에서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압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게가 나를 짓누르고 올 때 포기해버리면 그 무게에 의해서 지게 되겠지만 그러나 그것을 견디고 버텨서 이겨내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너희 <clears throat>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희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여기서 온전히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흔들림 없이 끝까지 라고 말하는 거예요. 중도에 좌절됨 없이 끝까지 지속돼야 됨을 얘기해 줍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다가 어떤 어려운 문제가 닥쳤어요. 고난이 닥쳤어요. 그러면 거기서 아이고 난 못하겠어요. 포기해버린 게 아니라 참고 인내하고 견뎌내서 끝까지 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온전히입니다. 그러면서 온전하고 구비하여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온전한 것은 완전한 완전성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니까 어떻게 돼요? 완성된, 완전한 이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구비한다는 것은 각 부분 부분마다에서 완전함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하나에서만 완전히 견뎌내고 이겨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의 시련과 여러 가지를 만날지라도 각 부분 부분마다 참아내고 인내해서 완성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하고 구비하여라는 말, 온전히 구비하여 이 말은 완전과 구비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되어지는 상태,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는 그런 신앙인의 상태를 가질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이나 고난이 오잖아요. 힘든 일이 오잖아요. 그러면 감사해야 됩니다. 왜요? 그것은 나에게 주신 내 삶의, 나의 신앙의 인격적 영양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더욱더 단단히 세워가고 더 튼튼히 세워가는 영양제와도 같은 어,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 오 절이죠. 오 절에 보십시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두 번째는 천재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천재라고 할 때에 어떻게 생각하냐면 태어날 때부터 남보다 훨씬 뛰어난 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리고 또한 그런 재능을 가진 사람을 우리는 통상적으로 천재 그럽니다. 그러나 국어사전에 보면 얕은 재주, 자기의 재능을 낮추어 이루는 말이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천재라고 하는 것은 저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여기서 살아갈 때 내 힘이 아니라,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속에서 세상을 헤쳐나가는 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지혜가 부족하거든 그랬습니다. 지혜가 부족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절부터 사 절의 문제, 어려운 문제가 닥쳤을 때 이것을 이겨낼 힘이 없거든. 이것을 뚫고 나갈 힘이 없거든. 그런 말입니다. 너희가 지혜가 부족하거든. 그 말은 지금 나에게 닥친 환경, 나에게 닥친 이 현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 구하라 라고 돼 있죠. 도저히 이겨낼 수 없을 때 누구의 도움을 구하라고요? 하나님의 도움을. 근데 유대인들은 특히 추구하는 바가 뭐였냐면 지혜였습니다.
늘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 살아가면서 어려운 문제를 닥쳤을 때 이겨나갈 수 있는 지혜, 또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지혜들을 그들은 구하며 살아갔던 겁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는데 지혜가 넘치는 사람보다는 지혜가 부족한 삶의 모습을 우리는 수없이 보일 겁니다. 유대 중에서도 특히 유대인들 중에서도 가장 지혜를 추구한 사람, 그러면 우리가 잘 아는 천재적인 모습을 가진 신앙인 누구냐면 솔로몬을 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 어린 나이에 왕이 되어서 그 자기 아버지가 이루는 그 수많은 백성과 영토들을 자기의 능력으로 다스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이 수많은 백성, 수많은 영토를 잘 다스릴 수 있는 그 지혜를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하나님이 또 물어봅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라고 말이죠. 그랬더니 지혜를 달라고 합니다. 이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 이 영토를 지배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또 구합니다. 그렇게 일천번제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어? 구하였던 게 바로 뭐냐면 지혜였습니다. 왜요? 자기의 한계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의 천재적 신앙은요, 첫 번째, 자기 자신의 한계를 깨닫는 사람입니다. 내게 부족한 것뿐이다. 내가 가진 것이 없다. 내가 힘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겁니다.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다 모든 걸 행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으로 하는 사람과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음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셔야 내가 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나의 무능함을 인정하고 나의 힘없음을 인정하고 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천재적인 신앙인 겁니다. 여기 지혜가 부족하거든 그 말 속에는 바로 나의 부족함을, 나의 재능 없음을, 나의 실력 없음을 인정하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참 많이 교만합니다. 뭐냐? 나는 뛰어났어. 나는 남보다 신앙생활을 더 잘해. 나는 남보다 더 많이 기도해. 나는 남보다 더 성경을 많이 읽어. 나는 남보다 더 많이 무엇인가를 해. 라는 착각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천재적인 신앙인, 내 삶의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을 깨닫는 겁니다. 나의 무능을 깨닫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 도와달라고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나의 도움으로 삼는 겁니다. 그것이 천재적 신앙을 가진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사람, 평생 하나님의 도우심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천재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물, 그거 언제 없어질지 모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재능, 하나님께서 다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나의 도움으로 삼고 그분 앞에 엎드리는 자세를 가진 신앙인의 삶의 모습, 하나님은 그것을 뺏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도와주사는 이 기도를 하나님은 빼앗아가지 않습니다. 들어주시는 거지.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며 사셔야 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자, 보십시다. 오 절에 하나님이 어떤 분에게 우리는 그런 도움을 구해야 되는가요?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여기 모든 사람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후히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구하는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넘치도록 어떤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형제들이 하나님 앞에 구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후히 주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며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구하는 것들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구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 나 이거 해주면 나 이렇게 할게요. 하나님과 거래하는 기도를 하죠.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래적인 기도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그 후히 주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게 필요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데 이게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할 때 하나님은 꾸짖지도 아니하시고 주시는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 꾸짖지 아니하시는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기도에 인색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구하는 것을 들어주시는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이 바로 뭐예요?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뭐예요? 기도하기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앞에 내 필요함을 간구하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다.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풍성한 은혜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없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다. 우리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기억할 겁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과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일맥상통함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하며 사십시다. 이것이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원입니다. 이것이 나의 삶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자원인 겁니다. 세 번째는 믿음과 기도와 말씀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가졌고요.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는 명령을 주셨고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이 기록되어진 성경을 믿고 따르면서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육 절로 읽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 믿음으로. 그리고 두 번째 구하고 의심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의심하지 말라는 뭐예요? 신뢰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며 살아가는 여러분, 진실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문제가 나에게 오거든, 고난이 오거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십시오. 이것은 나에게 있어서, 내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영양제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살아가면서 어떤 것들이 부족하다 느껴질 때 하나님께 구하는, 언제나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삶의 자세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잊어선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깨어지고 부서지는 그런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그리고 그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이 주실 것에 대한 신뢰를 가지면서 여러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삶의 자원인 겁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